개잘해 나왔네요. 개잘해. 개잘해 나왔는데. 아씨, 까도 저거 뭔 말입니까 저건 또. 얘가 잘하다뇨. E 언제 가냐고요? E 이제 갈 리가 없죠. 라스트킹 1818 이거 누구죠? 이거 원아웃님 어제 했잖아. 어제 했기 때문에 오늘은 안 하고 오늘 말고 다음에 하죠.
Later.
E등급이나 D등급 없나? E등급, 아, E등급 좀 너무 약한데 C랑 해야 되나? 키보드 하나 보여요. 키보드. 요건 이길게요. 보자. 보자. 이거 긴갑판 아무나 하는 게 아닌, 긴갑판 아무나 하는 게 아닌데 이거 지금. 아니야. 한번 패턴 걸려서 그래. 패턴 걸렸어. 저거 다 하는 거잖아. 두 번은 못. 봐라 이거. 아, 나. 아, 덥네. 덥다, 더워. 두 번은 못하네요. 백행. 두 번 못하면 뭐 그냥 이기지. 최소 B라고요. 그러면 제가, 아, 카이님 안녕하세요. 잠깐만요. <laughs> 잠깐만요. 아, 목이 말라가지고 게임이 안 되네. 목이 너무 마르다. 목이 말라가지고. 이게 사실 D등급이랑 붙으면 살짝 마음을 나도 모르게 놓을 때가 있어요. 지금 살짝 그런 상황이거든요. 살짝 놨었어. 지금 안 놓을게요, 이제. 안 놓을게.
안 놓을게요. 얘는 뭐 수비 안 하니 너는? 수비 안 해? 수비를 한 게 없네. 수비 안 하네 그냥. 때릴 테면 때려봐라 이런. 공격이 최선의 방어. 공격이 최선의 방어죠. 그래서 그래요.
끝판왕, 김갑환 아무나 하는 거 아니. 필살기 맞음, 김갑환 저건 다 하는 거당. 필살기 맞음, 때릴 테면 때려봐. 신나게 맞는 중.
김갑환이 주캐는 아닌 것 같아요. 확실히. 주캐는 아니야. 주캐는 아니고 김갑환이 또 상성이 있으니까. 상성이 또 테리는 아무나 하나? 테리를? 아무나 하는 거 아니거든요. 테리는. 테리가 얼마나 어려운데. 테리는 고수들도 잘 못해요. 그래서 제가 하는 건데 방어를 안 하네 얘는. 그냥 달려와서 맞아주는데요. 그냥 막 달려오는데. 아 잠깐만. 멸치 이거 상성 약하다. 약해. 상성이 약해 약해. 고로로 이길게요. 고로로. 깜짝 놀랬지? 어휴, 오빠들을. 어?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알케이님 후원 감사합니다.
2대 0이잖아요, 이제. 2대 2대 0이잖아. 이제 2대 0이잖아요. 지금 뭐 3대 0에만 한 두 마리 죽은 상황 아니잖아요. 이거 방어 겁나 안 하네, 진짜 짜증나게. 방어 좀 해라, 방어. 방어 좀 해. 방어를 안 하는 걸 노려야 돼. 계속 공격적으로 할게요. 방어를 안 하기 때문에 얘는. 와, 이게 빨았던 길이네. 아까 누가 채소 B라 그랬죠? B라고. 아, 동의합니다. <laughs> 동의해요. 아이씨. 아이씨. 신났지? 아주 신났어. 아이씨. 신났지? 아, 기 없는 게. 와, 한 칸만 더 있었어. 아, 뭔데, 이것도. 좋다. 엎어 좋아. 안 끝났어요. 안 끝났어. 방심을 하지. 방심을 해. 방심이 제일 무서운 적인데. 방심이 제일 무서운 적인 걸 모르네, 이게. 어? 한 두 번 때리면 끝나요. <clears throat> 질 수가 없는 게임이라고 해야 되나? 질 수가 없는 게임. 절대 안 지죠? 필살기 쓰겠죠? 불러줘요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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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여유있게 끝, 끝, 끝. 톡, 톡. 살짝 당황했을 것 같아요. 그래도 랜덤을 하네. 그래도 신고. 신고. 얘는 방어를 안 하기 때문에 공격할 때 수월해요. 수월해, 이렇게.
자, 가고. 이제 보니까 2등급 맞네. 2등급 맞다. 2등급 맞네요. 좋다. 2대2. 2대2가 눈앞에. 개잘해 나왔네요. 개잘해. 개잘해 나왔네요. 개잘해 나왔는데. 아씨, 까도 저거. 개가 잘한다는, 뭔 말입니까 저건 또. 개가 잘하다뇨. 뭐하니? 뭐야, 왜 가만히 있어 이거. 왜 가만히 있어? 화장실 좀. 화장실 좀. 갔다 와, 갔다 와. 갔다 와, 갔다 와. 화장실 갔다 온다니까 좀 기다릴게요. 저 매너 그런 걸 좀 중요시하기 때문에 기다릴게요. 갔다 와, 갔다 와. 골라놓고 갔다 와, 골라놓고. 아니, 골라놓고 갔다 와. 죽었다? 아니, <laughs> 늦게 얘기해가지고, 지가 늦게 얘기했어. 화장실 간다고 늦게 얘기했어요. 한글로 쳐야 되는데 급하면. 화장실 안 가나? 화장실 갔다 와. 화장실 좀 갔다 오지. 화장실 좀 갔다 와. 아, 뭐야 이거 안 넘어가나? 화장실 좀 갔다 오라니까.
아씨, 화장실 좀 갔다 오지. 뭐함? 장난으로 하면 진다니까. 와, 저거 저래 잡히나? 아, 나 좀 짜증나네. 아, 이거 왜 이렇게 잘해? 좋다. 뭐 어떡한다고. 어떡하라고, 어떡하라고. 아, 뭐야. 어떡하라고. 아, 됐다. 동체 시력 쩌는데. 아, 저요? 와, 저거 소점프해서 때리는데 저기서도 필살기가 저걸 알고 있다고?